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잠언 성경을 통해서 지혜로운 삶에 대한 말씀을 귀가 못이 박히게 듣고 있습니다. 여러 단편적인 말씀, 어, 세상에서의 삶이 다양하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늘 만나는 사람들이 어, 다양한 사람들입니다. 그 속에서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지나치게 자신을 드러내서도 안 되고요. 또 상대방을 무시해서도 안 되고요. 이런 모든 삶의 중심에, 처신의 중심에, 말과 행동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게 하는 삶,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삶을 총체적으로 우리는 지혜로운 삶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하는 이 잠언서의 뭡니까? 그 중심, 그 안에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다양한 환경에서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루를 보내게 될 텐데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근거로 말하고 또 섬기고 배려하고 또 겸손하게 처신하고 또 어, 사랑이 흘러가게 하고 하는 그런 지혜로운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어, 신앙인으로서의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잠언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묵상하게 되는데요. 특별히 여러 다양한 관계 속에서 지위가 높은 사람들, 여기서는 왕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만, 그 앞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될 것인가, 특별히 육 절 말씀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아라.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어, 우리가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왕으로 지칭하고 있습니다만은 군주시대야 왕이지만 지금은 어, 저와 여러분들이 관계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어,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총칭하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겸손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아라. 이것은 굳이 잠언서의 말씀을 빌지 않더라도 그리스도인의 덕목 가운데 겸손은 최고의 덕목입니다. 교만은요, 모든 죄악의 뿌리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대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요. 왕 앞에서 뿐이겠습니까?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진정한 겸손이 드러날 수 있어야 하겠죠. 어, 도덕적인 차원에 있어서 또 윤리적인 차원에 있어서나 아니면 어, 서로의 관계 원리에 있어서나 어, 겸손한 덕목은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어, 어, 칭찬을 받고 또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덕목이죠. 반면에 교만은 아, 사람들에 의해서 외면을 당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아, 그의 삶을 아, 결코 올바르게 보지 않는 아, 그런 아주 최악의 덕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 어떤 상황 속에서 누구를 만나더라도 언제나 겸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인간관계 속에서 이 다툼, 갈등 이런 일들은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여러분 팔 절, 구 절 말씀을 좀 보실래요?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그랬습니다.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아라. 인간관계 속에서 어떻게 아, 처신해야 되는가?
어, 사람의 마음속에는 여러 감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감정들을 어떻게 드러낼 수 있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기 서둘러 나가서 급하게 다투지 말라. 서둘러 나가서 급하게 다툰다. 이 상황을 좀 그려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러면 어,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죠. 수습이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구절에 보세요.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이웃과 다투거든 남 얘기하지 말고 자기 자신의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남의 비밀이나 이런 것들을 자꾸 누설하는 것은 결국 여러분 십 절 말씀입니다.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것이요 또 네, 네게 대한 악평이 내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그랬습니다. 이건 틀림없는 이야기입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에, 다투는 과정에서 여기에 아, 다른 사람들의 비밀들을 이렇게 누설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결국은 외면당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아, 악평을 받게 되죠. 그 사람과 관계하는 사람들이 아, 그를 슬슬 어, 떠나게 될 것입니다. 비밀을 지켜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지혜입니다. 예, 그 다음에 말에 대한 교훈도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십일 절을 보세요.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했습니다. 성경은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침묵하는 것을 주로 가르쳐 주십니다. 말을 많이 하면 실수하기 쉽거든요. 경우에 합당한 말이라고 하는 것은 할 말만 하는 겁니다. 아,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으로 얘기하지도 않고요. 그 상황에 딱 맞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말에 대한 교훈은 뭐, 어, 여러 곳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특별히 지혜로운 삶은 말을 통해서 금방 드러나게 돼요.
말은 그 사람의 인격과 성향과 감정을 금방 알 수 있는 그런 아, 도구죠. 그런 차원에서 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여러 번 걸러내고 어, 신중하게 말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저와 여러분들이 새겨둬야 될 중요한 교훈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어, 충성된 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충성된 자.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아, 참 신실하다. 참 충성되다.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면 아주 든든합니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누가 누구에게든지 이렇게 신실한 마음으로 어, 충성될 때 서로에게 아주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신실한 충성된 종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요. 인간관계 속에서 지혜자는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가? 특별히 고관들 앞에서, 왕 앞에서 겸손이죠. 또 다투는 상황 속에서 급하게 나가서 다투지 말아야 되고요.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비밀을 누설하지 말아야 되고요. 말을 할 때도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고요. 또 충성된 자로 또 우리 위에 있는 사람들, 우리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삶, 이게 바로 지혜로운 삶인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지혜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기뻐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마음이 시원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발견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겸손하게 말씀 앞에 섰습니다. 이 말씀이 교훈이 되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조금도 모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생명과 선한 영향력이 흘러갈 수 있는 좋은 도구, 좋은 통로로 오늘도 쓰임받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